요엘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땅이 두려워했습니다. 메뚜기 떼와 앗수르 군대의 침략에 의해 황폐해졌기 때문입니다. 땅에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와 앗수르 군대를 몰아내셨기 때문입니다. 교회들도 이단의 공격을 받으며 두려워집니다. 교인들은 흩어지고 교회는 두동강이가 나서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단의 율법주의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교회를 회복시켜 주셔서 성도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교회는 다시 정상화되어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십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되는 것입니다. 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고 들에 어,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가 포도나무가 힘을 낸다고 했습니다. 가뭄이 들고 메뚜기 떼에 공격을 당하니 가축들도 고통을 받았습니다. 먹을 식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들의 풀이 싹을 내기 때문에 가축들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무들이 열매를 맺기 시작했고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힘을 낸다는 것은 사람들도 먹을 열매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화과나무 열매와 포도나무 열매는 중요한 식량원입니다. 교회가 회복하니 먹을 양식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끊어지지 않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무화과는 주님의 살을 상징한다면 포도주는 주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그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는데 이른 비를 적당하게 주시고 어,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땅은 건기와 우기로 나누어져 물이 아주 귀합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면 식물이나 사람이나 동물들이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른 비는 가을에 내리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가을은 파종하는 시기입니다. 보리나 밀을 이때에 파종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때 비가 내리지 않고 가뭄이 들면 한 해 농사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늦은 비는 봄에 내리는 비입니다. 이때는 가을에 파종한 보리와 밀을 거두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비가 내리지 않으면 곡식이 영글어지지 않아 쭉정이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 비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회복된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복음의 말씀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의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영혼이 살찌고 튼튼해져 영적인 환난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말씀을 먹은 성도들은 좋은 열매를 많이 맺어서 수확을 하게 됩니다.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주시니 풍년이 왔습니다.
마당에 밀이 가득하게 채워졌고 독에는 새로운 포도주와 기름이 넘쳐납니다. 포도 열매와 올리브 열매를 많이 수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당은 우리가 교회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으니 교회에 밀이 가득하듯이 먹을 양식이 넘쳐나게 됩니다. 성도들도 먹을 양식이 있기 때문에 교회로 몰려오는 것입니다. 어, 독도 교회를 상징합니다. 발로 밟아서 만든 새로운 언약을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 복음이 넘쳐나고 올리브 열매를 틀에 넣어 어, 짓이겨 짜낸 올리브 기름의 순수한 복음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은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타락하니 메뚜기 떼를 통해서 재앙을 내리고 다시 회개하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수르 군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하시고 아수르 군대를 이스라엘 땅에서 몰아내셨습니다. 하나님 이런 메뚜기 떼가 먹은 횟수만큼 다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와 성도들도 메뚜기 떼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무리의 숫자들이 공격하여 괴롭힘을 주고 있습니다. 성도를 미혹할 때 이들은 혼자 나타나지 않습니다. 많은 숫자가 합세하여 미혹합니다. 느치는 어린, 매, 어, 어린 메뚜기로서 연한 순을 핥아 먹습니다. 이단들은 이와 같이 신앙과 믿음이 연약한 자를 골라서 공격합니다. 황충은 모든 것을 닥치는 대로 먹어 치웁니다. 이단들은 황충과 같아서 앞뒤를 보지 않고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들을 미혹하여서 교회를 통째로 먹어 치웁니다. 화충이는 아직 성숙하지 못한 메뚜기로서 먼저 잘라 어, 잘게 잘라 먹는 것입니다. 화충이와 같은 이단은 교리에 아직 확실하게 어, 세뇌가 되지 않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단에 빠지면 열정을 다해서 충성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성도에게 먼저 접근하여서 자신이 알고 있는 만큼의 교리를 전하여 잘라놓고 그 다음은 황충이나 메뚜기 같이 거짓 교리에 세뇌된 자들의 지도자의 인수인계를 시킵니다. 하나님 이렇게 당한 교회들을 회복시켜서 복을 어, 주신다는 거죠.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 그 후에 하나님의 영을 만민에게 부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하고 늙은이는 꿈을 꾸게 되고 젊은이는 이상을 보게 되며 그때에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죄인들을 회개시키는 은혜가 넘쳐나게 됩니다. 신약의 베드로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하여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물붓듯이 쏟아 주심을 의미합니다.
자녀들은 성령 임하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하게 됩니다. 늙은이는 꿈을 꾸는데 영적으로 건강해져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됩니다. 젊은이는 이상과 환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됩니다. 다니엘도 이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습니다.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신약에 나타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의미합니다. 주님은 피와 물로 임하셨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증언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은 성령과 물과 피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교회는 거룩한 복음의 물과 거룩한 주님의 피와 거룩한 성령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 빛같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이 가까워질수록 세상의 지도자들은 두려워 떨게 됩니다. 해가 어두워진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를 상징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큰 영광과 심판의 주로 오시면 해와 달과 같은 지도자들은 빛을 내지 못합니다. 이런 날이 오기 전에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아 재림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이런 자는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선택받아 남은 자 중에 여호와의 부름을 받은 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지만 선택받은 자가 있습니다. 이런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십자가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면 말귀를 알아듣고 주님을 믿게 됩니다. 이런 자들은 선택받은 자입니다. 시온산과 예루살렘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이곳에 남은 자 중에 여호와 이름을 부를 자로 선택된 자가 있습니다. 교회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것은 아닙니다. 만세전에 선택된 백성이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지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아멘.